새벽 네 시 병원 육 인실. 형광등 불빛 아래 링거를 맞으며 천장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 이름은 김성수, 올해 예순여덟입니다. 옆 침대에서는 누군가의 가족들이 밤새 간병하며 웃고 떠들고 있습니다. 저는 혼자입니다. 아내는 새벽 청소 일을 나갔습니다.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말이죠. 핸드폰을 봅니다. 아들 둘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 아빠 많이 아파. 병원비가. 읽음 표시만 떠 있습니다. 답장은 없습니다. 벌써 사흘째입니다. 이 순간 제 인생이 주마등처럼 지나갑니다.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어디서부터 틀어진 걸까요? 오늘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며 젊은 시절의 다짐. 삼십 년 전 스물여섯 살 청년이었던 저는 결혼식장에서 다짐했습니다. 내 아이들만큼은 내가 겪은 가난을 겪게 하지 않겠다. 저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농사를 지으셨고 어머니는 남의 집 파출부 일을 하셨죠. 대학은 꿈도 못 꿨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서울로 올라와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야간 대학을 다니며 악착같이 공부했습니다. 주말에는 택시 운전도 했습니다. 그렇게 십 년을 버텨 중소기업 과장까지 올라갔습니다. 아내를 만났을 때 통장 잔고는 삼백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제 손을 잡아줬습니다. 우리 함께 잘 살아보자고. 결혼 이 년 차 첫 아들 준혁이가 태어났습니다. 병원 신생아실 유리창 너머로 본 작은 얼굴. 세상에 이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는 내가 겪은 고생은 시키지 않을 거야. 뭐든지 해줄 거야. 준혁이가 돌이 되던 해 저는 좀 더 큰 집으로 이사했습니다. 월급의 반이 월세로 나갔지만 아이를 위해서라고 생각했습니다. 준혁이가 다섯 살 되던 해 둘째 민수가 태어났습니다. 아내는 둘을 키우기 힘들다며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저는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야근, 주말 근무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가족을 위해서였으니까요. 아이들이 원하는 건 뭐든 사줬습니다. 장난감, 옷, 신발. 다른 집 애들이 가진 건 우리 애들도 가져야 했습니다. 아니, 더 좋은 걸 사줬습니다. 우리 애들은 남부럽지 않게 키워야지.
초등학교 시절 과외와 학원. 준혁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학부모 모임에서 다른 엄마들이 얘기하더군요. 요즘은 영어 유치원 안 보내면 뒤처진대요. 피아노는 기본이고 태권도도 시켜야죠. 아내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도 학원 좀 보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못 배운 것들을 아이들만큼은 배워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영어학원 월 삼십만 원, 피아노 월 이십만 원, 태권도 월 십오만 원, 수학 과외 월 사십만 원. 한 아이당 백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두 아이면 이백만 원. 당시 제 월급이 삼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월세 팔십만 원을 내고 나면 생활비가 빠듯했습니다. 하지만 견뎠습니다. 아이들 교육이 최우선이라 믿었으니까요. 준혁이가 중학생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집에 오더니 말했습니다. 아빠, 나도 친구들처럼 스마트폰 사주세요. 당시 최신형 스마트폰이 팔십만 원이었습니다. 제 핸드폰은 오 년 된 투지폰이었지만 아이에게는 최신형을 사줬습니다. 친구들이 다 가지고 있는데 나만 없으면 왕따 당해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내 아이가 왕따를 당한다고? 절대 안 됩니다. 민수도 똑같이 사달라고 했습니다. 당연히 사줬습니다. 형만 사주고 동생은 안 사줄 수 없으니까요. 명품 운동화, 고가 패딩, 최신형 게임기. 아이들이 원하는 건 웬만하면 다 들어줬습니다. 고마워요라는 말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대신 이것밖에 안 돼요? 라는 말이 늘어났습니다. 준혁이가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대치동 유명 학원에 보내야 한다며 아내가 졸랐습니다. 한 과목당 월 오십만 원, 국영수 세 과목이면 백오십만 원입니다. 에스케이와이 대학 가려면 어쩔 수 없어요. 다른 집은 다 보내요. 저는 회사 회식도 안 가고 점심도 굶으며 돈을 모았습니다. 담배도 끊었습니다. 모든 걸 아이들 교육비에 쏟아부었습니다. 민수도 곧 고등학생이 될 거였습니다. 교육비는 두 배로 늘어날 게 뻔했습니다. 그래도 참았습니다. 대학만 보내면 끝이야. 그때까진 버티자. 준혁이의 대학 입학? 준혁이는 결국 명문대는 실패하고 지방사립대에 입학했습니다.
서울에서 자취하고 싶어요. 지방은 싫어요. 서울 자취방 보증금 일천만 원, 월세 오십만 원, 등록금 한 학기에 사백만 원, 생활비 월 팔십만 원, 일 학년 때만 삼천만 원이 넘게 들었습니다. 제 연봉이 사천만 원이었는데 거의 다 준혁이한테 들어갔습니다. 아빠, 친구들 다 해외 연수 가는데 나도 가고 싶어요. 방학 때마다 어학연수, 배낭여행. 한 번 갈 때마다 오백만 원씩 들어갔습니다. 취업할 때 스펙이 필요하대요. 그 말에 또 돈을 줬습니다. 제 노후 자금 통장을 해지하면서 민수의 사업 실패 지원. 민수는 대학 졸업 후 취업 대신 사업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빠, 친구랑 온라인 쇼핑몰 하려고요. 초기 자금만 좀 지원해 주세요. 얼마나 필요하냐고 물었습니다. 오천만 원이요. 그 돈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아들의 꿈을 꺾을 순 없었습니다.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오천만 원을 빌려 민수에게 줬습니다. 아니, 빌려줬다는 표현이 맞을까요? 사실 돌려받을 생각은 없었습니다. 육 개월 뒤 사업은 망했습니다. 아빠, 미안해요. 다음엔 잘할게요. 다음? 다음이 또 있단 말인가요? 이번엔 카페를 해볼까 해요. 요즘 디저트 카페가 대박이래요. 일억만 있으면 돼요. 일억이요? 저는 퇴직금을 중도 정산했습니다. 직장생활 이십오 년의 결실 팔천만 원. 여기에 아내 명의로 대출 이천만 원을 추가로 받아 민수에게 줬습니다. 이번엔 꼭 성공할게요, 아빠. 갑작스러운 결혼 발표. 준혁이가 서른두 살 되던 해 어느 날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아빠, 결혼하려고요. 축하해줬습니다. 아들이 가정을 꾸린다니 기쁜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며칠 뒤 준혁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빠, 신부 측에서 아파트를 요구하는데요. 여자 쪽 부모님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요즘 결혼하는 남자 집에서 집 마련하는 게 당연하다고 했습니다. 저희 딸 혼자 키우느라 고생했어요. 최소한 신혼집은 장만해 주셔야죠. 최소한이라는 게 얼마냐고 물었습니다. 강남은 아니더라도 서울 안쪽으로 삼억 정도 아파트요. 전 재산을 쏟아붓다. 당시 제 통장 잔고는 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결혼 삼십 년 동안 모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아내와 상의했습니다. 여보, 우리 집 팔고 전세로 이사 갈까요? 아들 결혼은 시켜줘야죠. 아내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살던 작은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시세 삼억 원, 대출금 일억을 갚고 남은 돈 이억 원. 여기에 제 통장에 일억 오천, 아내가 모아둔 비상금 오천만 원까지 합쳐 총 사억을 만들었습니다. 이 중 삼억을 준혁이에게 줬습니다. 아빠 감사합니다. 평생 잊지 않을게요. 그 말을 믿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강남에서 한참 떨어진 외곽으로 이사했습니다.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칠십만 원짜리 투룸 빌라. 마흔 평대 아파트에서 스무 평도 안 되는 빌라로 방 하나는 곰팡이가 피어 있었고 벽지는 누렇게 변색되어 있었습니다. 여보, 괜찮아요. 우리 둘이 살기엔 충분해요. 아내는 그렇게 말했지만 눈가가 붉었습니다. 저는 아내 손을 꽉 잡았습니다. 조금만 참자. 준혁이가 자리 잡으면 나중에 우리도 다시 일어설 수 있어. 그때는 정말 그렇게 믿었습니다. 준혁이 결혼식을 올리고 삼 개월 뒤 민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카페 망했어요. 일억을 들인 카페가 육 개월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남은 건 빚 삼천만 원뿐이었습니다. 아빠, 임대료랑 물품 대금 못 갚으면 법적 조치 들어와요. 어떡해요? 저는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줄 돈이 없었습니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전세금을 빼서. 안 됩니다. 우리가 살 집까지 잃을 순 없습니다. 하지만 결국 전세금 오천만 원 중 삼천만 원을 빼서 민수에게 줬습니다. 월세를 오십만 원으로 올려야 했습니다. 더 작은 집으로 다시 이사했습니다. 준혁이는 결혼 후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명절에만 얼굴을 보였고 그마저도 오후 늦게 와서 저녁도 안 먹고 갔습니다. 아빠, 와이프 친정에도 가봐야 해서요. 전화를 걸어도 통화 중이거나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내도 답장은 하루 이틀 뒤에야 왔습니다. 아빠 바빠서 연락 못했어요. 저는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신혼이니까 바쁘겠지.
직장 생활도 힘들겠지. 하지만 가슴 한편이 시렸습니다. 작년 시월 어느 날 출근길 지하철에서였습니다. 갑자기 왼쪽 팔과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말도 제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저씨, 괜찮으세요? 누군가가 일일구에 신고해줬습니다. 병원에서 진단받았습니다. 뇌경색, 즉시 입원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수술비만 팔백만 원, 재활치료비까지 합치면 이천만 원이 넘는다고 했습니다. 통장 잔고는 이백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아내가 아들들에게 전화했습니다. 먼저 준혁이에게. 준혁아, 아빠가 많이 아프셔. 병원에 와줄 수 있어? 엄마, 지금 회사 프로젝트가 막바지라. 주말에 갈게요. 그 주말 준혁이는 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전화했습니다. 준혁아, 아빠 수술비가 필요한데. 엄마, 요즘 애들 학원비가 얼마나 드는지 아세요? 저희도 빠듯해요. 한 달에 이백만 원이 넘게 나가요. 제가 마련해준 그 집에서 전세금 걱정 없이 사는 아들의 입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민수에게도 연락했습니다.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삼 일 뒤 문자가 왔습니다. 엄마, 사업 다시 시작하려고 준비 중이라 여유가 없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은 얼마나 기다리라는 걸까요? 아내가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나갔습니다. 여보, 어디 가요? 청소일 구했어요. 한 달에 이백만 원 받아요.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새벽 청소일을 시작한 아내. 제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미안해요. 내가 무능해서. 괜찮아요. 우리 함께 이겨내요. 병원비는 아내의 월급으로 조금씩 갚아나갔습니다. 삼 개월간 병원 생활을 하면서 주변 환자들을 봤습니다. 옆 침대 할아버지는 세 딸이 교대로 와서 간병했습니다. 아빠, 오늘은 내가 있을게. 언니는 집에 가서 쉬어. 건너편 침대 할머니는 아들 내외가 매일 와서 식사를 챙겨줬습니다. 어머니, 오늘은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미역국 끓여왔어요. 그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뭐가 잘못된 걸까? 병상에 누워 제 인생을 정리했습니다. 준혁이 대학 등록금 사 년간 약 오천만 원, 준혁이 생활비 및 어학연수 약 삼천만 원, 준혁이 결혼 자금 삼억 원, 민수 사업 자금 총 일억 오천만 원, 민수 빚 정리 삼천만 원, 총 약 오억 삼천만 원을 아이들에게 쏟아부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아버지가 쓰러졌을 때 돌아온 건 무엇이었나요? 지금은 어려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문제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가르치지 못한 것, 그것은 바로 감사였습니다. 모든 걸 당연하게 여기도록 만든 건 저였습니다. 돌이켜보는 신호들. 신호는 이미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준혁이가 중학생 때였습니다. 생일 선물로 이십만 원짜리 운동화를 사줬습니다. 이거요? 민호는 삼십만 원짜리 받았는데 고맙습니다가 아니라 이것밖에였습니다. 고등학생 때 용돈을 월 이십만 원 줬습니다. 아빠, 친구들은 삼십만 원 받는데요. 제가 월 오만 원으로 생활했던 걸 얘기했습니다. 그건 옛날 얘기잖아요. 지금은 물가가 다르다고요. 대학생 때 생활비로 월 팔십만 원을 보냈습니다. 확인 전화 한 통 없었습니다. 제가 저지른 실수들이 생각났습니다. 첫 번째 실수, 요구하기 전에 먼저 줬습니다. 아이들이 필요하다고 말하기도 전에 제가 알아서 사줬습니다. 기다림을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실수, 안 되라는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무리한 요구도 들어줬습니다. 제 능력을 넘어서까지 말이죠. 한계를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실수, 감사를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고마워라는 말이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니까 당연하지라고요. 네 번째 실수, 저 자신을 희생했습니다. 부모도 존중받아야 할 존재라는 걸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다섯 번째 실수, 책임감을 가르치지 못했습니다. 실패해도 아빠가 수습해줄 거라는 믿음을 심어줬습니다. 저는 몸이 좋아져 퇴원을 하게 됐습니다. 그날 재활치료를 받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른쪽 팔다리가 불편했지만 일상생활은 가능했습니다. 작은 원룸집, 아내와 단둘이 사는 공간, 창문으로 다른 집 행복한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설날이 다가왔습니다. 준혁이에게 전화했습니다. 준혁아, 이번 설엔 우리 집에 올 거니? 아빠, 처가 먼저 가야 해서요. 아마 못 갈 것 같아요. 민수에게도 전화했습니다. 민수야, 설날에 보자. 아빠 여자친구랑 여행 가기로 했어요. 결국 아내와 단둘이 조촐하게 떡국을 끓여 먹었습니다. 티비에서는 행복한 가족들의 설날 풍경이 나왔습니다.
화장실 거울 속 제 모습을 봤습니다. 주름진 얼굴, 희끗희끗한 머리카락, 굽은 어깨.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요? 아이들을 위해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남은 건 초라한 노인 하나뿐입니다. 이게 내가 바라던 삶이었나? 같은 빌라에 사는 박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그들도 자식 셋을 키웠습니다. 하지만 박씨는 달랐습니다. 내 노후 자금은 절대 건드리지 않아. 자식들이 알아서 해야지. 자식들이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명확하게 말했다고 합니다. 빌려주는 건 좋은데 이자 내고 갚아야 해. 나도 노후 준비해야 한다. 결혼할 때도 능력만큼만 지원했습니다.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박씨 부부는 지금도 자기 집에서 편안하게 살고 있습니다. 자식들은 매주 찾아와 안부를 묻고 용돈을 드립니다. 아버지, 이번 달 용돈이에요. 괜찮다. 너희가 쓰거라. 아니에요. 아버지도 쓰실 곳 있으시잖아요. 그들은 부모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박 씨가 처음부터 경계선을 명확히 했기 때문입니다. 부모도 인생이 있다. 부모의 희생은 당연한 게 아니다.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이것을 자식들에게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용기를 내서 두 아들을 불렀습니다. 너희에게 할 말이 있다. 준혁이와 민수가 마지못해 왔습니다. 아빠, 무슨 일이에요? 바빠서 오래 못 있어요. 저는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그동안 아빠가 너희에게 모든 걸 줬다. 하지만 그게 잘못이었던 것 같다. 갑자기 왜 그러세요? 너희는 감사할 줄 모른다. 모든 걸 당연하게 여긴다. 그건 아빠 잘못이다. 준혁이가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제가 달라고 했나요? 아빠가 알아서 주신 거잖아요. 그 말에 가슴이 무너졌지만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맞다. 아빠가 잘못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 뭐가 달라져요? 아빠도 내 인생을 살아야겠다. 너희 엄마도 마찬가지다. 앞으로는 더 이상 돈을 주지 않을 거다. 빌려주지도 않겠다. 민수가 당황했습니다. 아빠, 저 다음 달에 또 사업 시작하려고 하는데. 안 된다. 내가 알아서 해라. 실패해도 내가 책임져라. 아빠가 너무하시네요. 지금까지 도와주시다가 갑자기. 그래, 아빠가 너무했다. 너를 독립적인 어른으로 키우지 못한 게. 준혁이가 비웃듯 말했습니다.
그럼 명절도 안 오면 되죠? 오고 싶으면 와라. 하지만 의무감이 아니라 진심으로 보고 싶어서 오거라. 둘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나갔습니다. 아내가 물었습니다. 여보, 괜찮겠어요? 모르겠소. 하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우리만 계속 손해요. 아내와 저는 우리를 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남은 노후 자금으로 작은 전셋집을 구했습니다. 더 이상 월세는 안 냅니다. 아내는 청소 일을 그만두고 동네 경로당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저는 재활치료를 받으며 동네 산책을 다닙니다. 처음으로 우리 둘만의 시간을 즐깁니다. 여보, 결혼하고 처음이네요. 이렇게 우리끼리 영화 보는 거. 그러게 말이요. 맛있는 것도 먹어봅시다. 소박하지만 행복한 일상입니다. 한 달쯤 지났을까요? 준혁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할 말이 있어요. 만났습니다. 준혁이의 얼굴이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아빠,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제 아들이 저한테 막대하는 걸 보고 깨달았어요. 제가 아빠한테 어떻게 했는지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아빠, 죄송해요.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저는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다. 지금 저는 평화롭습니다. 물론 후회는 남아있습니다. 좀 더 일찍 깨달았더라면 하는. 하지만 지금이라도 변화한 게 다행입니다. 아이들과의 관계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준혁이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찾아옵니다. 빈손으로 오지 않습니다. 아빠, 이거 드세요. 엄마가 좋아하시는 과일이에요. 민수는 여전히 연락이 뜸하지만 가끔 문자를 보냅니다. 아빠, 잘 지내시죠? 다음 주에 한번 뵐게요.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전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부모님들께 전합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 이해합니다. 내가 겪은 고생은 시키고 싶지 않은 마음도 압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도 소중한 사람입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필요 없습니다. 건강한 경계선을 지키세요. 아이가 요구하기 전에 먼저 주지 마세요. 안 되라고 말할 줄 아세요. 감사를 가르치세요. 실패를 경험하게 하세요. 여러분의 노후도 지키세요. 자녀분들께도 전합니다. 부모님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지 마세요. 부모님도 한때는 젊었고 꿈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쏟아부었습니다.
오늘 부모님께 전화하세요. 사랑해요, 고마워요라고 말하세요. 늦기 전에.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경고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진정한 사랑은 모든 것을 주는 게 아닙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인생도 소중합니다. 후회하지 마세요. 부모의 최고의 선물은 무한정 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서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부모 자신도 존중받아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지금 저는 아내와 함께 작은 베란다에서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집니다. 여보, 우리 참 많이 돌아왔소. 그래도 이제 우리 인생을 사는 것 같아 좋아요. 손을 맞잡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한 손. 주름졌지만 여전히 따뜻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모님이시라면 오늘부터 당신 자신을 사랑하세요. 자녀분이시라면 오늘 부모님께 감사를 전하세요. 모두에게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삶은 짧습니다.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감사합니다.